백화점에서 기금속을 거의 7년 하고 그리고는 지금 현재 1년 반 정도 액세서리 잡화 이런 걸 이제 중간 관리로 들어가서 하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이제 우리 회사가 많이 힘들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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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대표님도 이제 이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 정리가 되고 이제 몇 개밖에 없거든요.
음,
주위의 사람들도 막 다 떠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대표님이랑 의논을 해서 이제 지금 백화점은 이제 있을 분위기가 아니다. 다른 데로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울산 삼산동에 업스퀘어가 있거든요.
음,
거기 지금 1층에 들어가는 정문 쪽에 대표님한테 이제 얘기를 해서 물어보고 의논하고 제가 업스퀘어 담당님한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음, 음, 음,
거기가 12.5평이고 월세가 좀 세.
음,
<laughs> 360만 원이고 관리비가 70만 원입니다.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이제 12.5평을 쓰면서 이걸 쓰게 되면 이쪽에 보이드 자리에 또 이걸 갖다가 조금 연장해서 3개월 이렇게 이거는 이제 공짜로 쓰게 해주신다 하더라고요. 이쪽에 이제 커피를 하고 이쪽에를 이제 잡화를 하면 어떨까 하고 업스퀘어 부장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음,
이렇게 하면 안 되냐면서 그거 너무 좋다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지금 현재 그런 상태인데 <laughs> 360만 원하고 70만 원, 관리비 70만 원하고 이게 좀 너무 많이 되다 보니까 제가 지금 현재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몰라가지고.
음. 아니, 세가 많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활동을 많이 하면 세가 작아지는 거죠. 음. 세 싼 걸 해갖고 활동할 게 없으면 세가 더 비싸지 이게.
네.
우리 뭐가 비싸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비싼 가게에서 더 뛰어난 거를 우리가 하려고 들어야 되지. 가게가 비싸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네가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소리거든. 내 생각이 그렇게 드는 건 내가 떨어지고 있는 거지 가게가 지금 그런 게 아니에요.
네네.
그지? 뭐든지 마찬가지. 이게 비싸다고 내가 사기가 힘들다는 건 내가 떨어지고 있다는 걸 지금 알아야 되는 거라. 이게 왜 비싸냐? 이걸 잘 쓰면 되지. 그 사람이 지금 크고 있는 사람이고 가게를 놀아가 비싸니 어쩌니 하잖아. 그럼 니는 주저앉고 있는 사람이에요. 요 나를 보는 거라니까. 이 가게를 보러 다니는 사람이 니를 보고 있는 거다.
네네.
응? 그 비싸다 하지 마. 비싸다고 비싸다 할 것 같으면 하지를 마. 지금 또 떨어지니까. 3,500 해봐도 3,500이고 4,000만 원 주는 거는 한 사람 본 것밖에 안 돼요. 사람 인건비 하나가 나가는 거라고. 그거 가게를 그만 쏘는데 인건비 하나 값은 해야지.
그렇게 하면 더 나은 역에서 창출을 하려고 들고, 그래서 더 나은 거를 얻고자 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거기에 나와서 내가 큰 공부를 한다라고 들면 1년에 1억 나가도 안 아까워요. 큰 공부만 하면. 이게 뭐냐면 화장품이 됐든 보험이 됐든 당신들 액세서리가 됐든 이게 왜 지금 안 되고 인재들이 다 떠나느냐 하면 이거는 인재가 아니기 때문에 떠나는 거예요. 당신들은 이게 회사를 하면서 사람을 주었더니 사람을 키웠냐? 물건만 팔아먹었지. 근데 이 사람들이 10년, 20년 내 옆에 있다가 등신됐는데 지금 저 사람들이 어려워지니까 또 도망가지. 이 사람들이 내가 내 직원이라 하면 내 가족으로 왔는데 이 사람들을 키워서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건 저절로 잘 되고 절대 안 망해. 저 사람들을 갖다가 10년, 20년을 바보를 만들어 놓고 이게 잘 돼가고 내 옆에 또 붙어 있기를 바란다고? 예, 이거 택도 없는 놈들 아니에요. 하느님은 사람을 키우고 있어요. 사람을. 니한테 인연을 줄 때는 이 사람을 키우라고 준 건데 사람을 키우지 않고 여기서 부리만 쳐먹고 돈 얼마 줬다고 다 됐다 그러면 이 사람 인생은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지금 요걸 지금 알아야 돼. 사람이 지금 내한테 깽판 안 치고 가는 것만 해도 고맙지 매가지 잡고는 내 인생 물러내라 하면 어이구 참 사람들요. 지금 노사분규하는 게 너희들이 지금 잣대를 잘못 대고 있어갖고 사회가 안 받아주는 거예요. 응? 이걸 잘 찾아가지고 기업인들한테 달라들어도 우리 인생 물러내라. 당신들 밑에서 지금 20년, 30년 있으면서 나는 바보가 됐고, 어? 밥만 먹고 사는 놈이 돼가 노동자를 벗어날 수가 없고, 어? 당신들이 우리를 이렇게 인생을 망치는 거 값을 내놓으라 하면요. 이거 정확하게 갖다 대버리면 기업 다 팔아가 다 줘야 돼. 지금 현대판 노예를 만들어 놔가지고 이 사람들 밖에 나가면 아무것도 못해요. 어? 이 사람들 밖에 나가면 저 원위치로 가야 돼. 저 시골에. 어? 시골에서 전부 다 허리띠 졸라매갖고 부모들이 고생을 해갖고 도시로 내보내갖고 성공하라 했는데 나중에 다 커가지고 활동을 하다가 성공 못하고 시골로 다시 내려오면 원위치로 오는 거잖아. 어. 인생을 교육받으라고 보내놨더니. 그게 귀농이에요, 귀농.
세상이 지금 망하는 게 뭐가 망하는지도 모르고 이제 공부 안 했으면 다 제자리 보내요. 응? 우리 뭐 장사한다 열심히 해갖고 막 해 벌어봐봐. 좀 있으면 네 자리 가라고 다 뺏어뿐다니까. 사기꾼을 보내든 뭘 하든 네 자리 가야지 다시 공부하지. 공부도 안 된 게 이럴더러 놔두고 더 줄까봐 이게. 요까지는 줬는데 여기서 욕심을 딱 내는 순간 다 뺏어버리. 뭐 하느님이 뭐 등신인 줄 알아. 선생님한테 온 사람들이 누구냐면 가게를 70 몇 개까지 벌리던 사람들이 와요. 지금 가게 몇 개인데 이게 다 없대. 이게 70 몇 개 벌리다가 다 뺏기부지 그게. 아유 참말로. 아무리 벌어놓으면 뭐해. 젊음 다 바쳐갖고 다시 원위치 갈 거. 그때 슬퍼요, 슬퍼. 가게가 비싼 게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동료들 같이 이렇게 온 사람들 공부를 안 하면 네 가게 아무래도 잘 되게 안 해줘요. 갈수록 떨어지지. 백화점 있다 요 왔다 요서 또 요 가고 요 가서 그다음 그 문 닫아야 돼. 아, 버전이 바뀌어야 되지. 다시 이렇게 요 왔다 요 가는 게 버전이 바뀌면 일로 올라가지.